반갑습니다. 지성과 미모의 사주세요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사주세요입니다. 아, 오늘 조금 무거운 주제가 될 것 같아요. 아, 비겁을 쓰지 못하는 분들, 비겁을 쓰지 못해 멈춘 사람들. 오늘의 주제가 이겁니다. 네. 의문이 드실 거예요. 아, 야, 비겁을 쓰지 못하면 멈춰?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죠. 요즘 사회적 문제가 있죠, 여러분. 사회적 문제. 음. 음. 이게 뭐죠? 은둔형 외톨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회적인 문제가 있지만 이 은둔형 외톨이라는 것은 사실 뭐 젊은 층에만 나타나는 게 아니라 나이 불문하고 사회적인 문제가 돼요. 뭐 예를 들면 우리가 고독사 이런 것도 이런 은둔형 외톨이에서부터 비롯된다라는 얘기들이 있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사회적인 부분에 있어서 접근을 해보면 미디어가 발달해서 그래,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뭐 있어요, 여러분? 유튜브 매일 집에서 보고 넷플릭스만 틀어놓고 있고, 예. 굳이 외부 활동을 하지 않더라도 은둔형 외톨이로도 다른 재미를 찾을 수 있기 때문이죠. 다른 것은 우리는 이 시국을 겪었죠. 그래서 이제 대면, 사람을 만나는 것보단 비대면의 시대다. 이러한 영향력도 있다라고도 합니다. 나아가서 사회적 고립이 있어요. 음. 이제 내가 진출을 해야 되는데 아직 난 준비가 덜 돼 있고 혹은 나를 받아주지 않기 때문에 나를 놔버리는 거죠. 특히 젊은 층에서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나죠. 끝으로는 이제 정신적인 문제, 음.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은둔형 외톨이다 라고 하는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비겁을 쓰지 못해 멈춘 사람들인데 왜 갑자기 이런 사회적 문제를 가지고 왔을까요, 여러분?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바로 가보죠.
사주의 가치를 더해서 저는 사주세요.
자, 여러분, 이 앞에 사회적인 문제는 잠깐 여기로 밀어두고 우리가 사주는 아주 과거로 돌아가 보자고요. 들숨으로 첫 호흡을 할 때, 음, 태어나서 아기가 울기 시작해요. 울기 위해서 들이마셔야 응애 울 거 아니에요. 이 첫 호흡, 이때 들이마시는 숨으로 자연에게 에너지를 부여받는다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숨을 쉬었는데 자연한테 에너지를 뭐 부여받았어? 저도 처음에는 이게 무슨 말이야? 이런 생각을 했어요. 여기서 자연은요, 여러분 쉽게 우주로 보시면 됩니다. 우주. 전 우주. 내가 태어나서 첫 숨을 쉬는 그때 하필 지구의 자전이 어땠고 공전이 어땠고 태양과의 거리가, 달의 영향력은 주변의 어떤 행성들과의 영향력, 나아가서 은하계 그 어떤 성단, 이 모든 영향력을 하필 그 내가 숨을 쉬는 그 찰나에 있었던 것. 그래서 자연에게 부여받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여받은 에너지가 있을 텐데 이 에너지는 쓰여야 합니다. 내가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비겁이 많다라고 했으면 이거는 써야 된다고요. 비겁을. 비겁을 쓰지 못해 멈춘 사람들이라는 주제는 여러분, 비겁을 자연으로부터 부여받았는데 이게 기운이 강하고 많은 거죠. 근데 잘 쓰지 못할 때에 대한 얘기예요. 비겁이 멈췄대요. 비겁을 쓰지 못해서. 비겁은 뭐예요, 여러분? 큰 틀에선 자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 자아, 보통 우린 뭐라 그래요? 추진력이 좋아요 이런 얘기 하죠. 그리고 독립성이 있어요. 독립성, 뭐 고집도 세요. 예, 뭐 육칭 관점으로 보면 뭐라 그래요? 친구 많아요 이런 얘기 하죠. 이건요, 여러분, 비겁을 내가 이렇게 쓸 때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안 쓰면 여러분 얘는 멈춰요. 멈춤. 이게 문제예요, 문제. 쉽게 설명을 드리면 비겁에 포커스를 맞춰서 비겁을 사용한다. 지금 이건 비겁이 강한 사람들에 대한 얘기죠. 비겁이 강한 사람들이 비겁을 쓴다라면은 일단 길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면 쓰는 것은 길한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될 거야는 그 다음 문제인 거예요. 오늘 주제는 이 영역이에요, 여러분. 사용을 하지 않는다는 여러분. 흉하게 작용합니다. 비단 비겁뿐이 아니에요. 내 사주에 식상이 많어. 내 사주에 관성, 인성, 뭐, 비, 뭐, 관성, 인성, 재성이 많아. 그러면 그 기운을 쓰는 것이 유리해요. 어, 뭘로 써요? 여기서 우리는 업상대책을 많이 하는 겁니다. 자는 시간을 제외해서 내가 가장 많이 에너지를 쏟는 거, 일하는 거죠.
자연으로부터 부여받은 내 기운은 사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비겁이 사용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비겁이 많은데. 이게 문제다라고요. 이게 어떻게 발현되냐면 가장 큰 거는 현실 도피를 하고요. 어떤 것도 하지 않아요. 그리고 요즘은 온라인에만 빠져 살고, 대표적으로 이렇게들 보여집니다. 비겁이 강한데 이런 것들이 하, 쓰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나타나고요. 결국엔 이건 질병으로 확장이 돼요. 이거는 정신적인 질병, 육체적인 질병 다 포함한 것이죠. 과해지면 극단적인 영역까지도 도래하기도 합니다. 제가 과거에 그런 말씀 많이 드렸어요, 여러분. 비겁과 인성이 강한 사주는 무조건 움직여야 돼요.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이 얘기를 제가 많이 드렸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제 명리적 관점으로 돌아오면 비겁이 강한 거 아니에요, 비겁이. 그쵸? 이렇게 잘라요. 인성과 비겁은 인풋의 영역이에요. 식신상관, 재성, 관성은 아웃풋의 영역이에요. 이 얘기는 뭐냐면요, 내가 에너지를 밖으로 쏟아내는 거, 이게 식재관이란 말이에요. 자, 멈췄다, 이런 것들을 하지 않는다는요, 이 아웃풋을 쓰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식재관에 대한 내 활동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인풋만 있잖아요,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고이잖아요, 고여. 고인물이 되는 거예요. 고인물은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물을, 물의 용도를 쓸 수 없죠. 물이 상하게 되잖아요. 우리가 막 썩었어요, 썩은 물이야, 이런 얘기를 하죠. 즉, 고여만 있으면요, 아웃풋에 대한 노력 혹은 아웃풋에 대한 내가 활동을 하지 않으면 이 에너지들은 고인물이 됩니다. 그래서 본연의 그 물의 가치, 그거를 쓸 수가 없듯이 비겁의 가치를 쓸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여기 식신상관을 쓰던지 재성, 관성을 써야죠. 비겁이 강하기 때문에 내가 생으로서 에너지를 빼던가, 목표물을 갖고 극으로서 에너지를 빼던가, 관이 나를 극하는 것을 대항하는 것으로 에너지를 쓰던가, 그 모든 것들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이것들 안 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모양으로 현대사에서 많이 나타나요. 현실 도피는 여러분이 뭐예요? 사고 쳐놓고 도망가거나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아, 못할 것 같다고 내빼는 거죠.
주변 사람들한테도 굉장히 많은 피해를 줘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부모님 뭐 애간장 타는 거예요, 이건. 온라인, 이거 뭡니까? 게임하고 맨날 그 유튜브나 이렇게 보고 있고 멈춰버리는 거죠. 당연히 몸이 좋겠습니까? 우리가 또 알아야 될 것은 여러분, 비겁은 자, 뭐 독립성 이런 얘기가요, 자존감이라는 에너지예요. 자존감. 근데 내가 멈춰버린 거예요. 비겁이 이렇게 멈춰버리고 비겁이 내 자존감이 떨어지면요, 사실 누구보다 그 비겁인 당사자가 괴로워요. 그런데 그게 지속이 되면은 내가 괴로운 거에 익숙해져 버려요. 멈춰버려. 그럼 다시 움직이면 되잖아. 근데 내 자존감이 바닥을 치고 이제 익숙해져 버려서 이 움직이면 되잖아가 안 되는 거. 그래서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음. 그래서 외부와 단절하고. 왜? 나는 비겁인데 나가서 비겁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현실이 그러니까 더 쭈구리가 되죠. 안 만나려고 하죠. 자꾸 내가 드러나지 않는 온라인 세상 속에서 이루고 있는 것이고, 부모님이 아우 잔소리하면은 듣기가 싫어요. 왜? 나도 알아요. 지금 내가 괴로운 걸. 자꾸 현실에서 뒷걸음질 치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프네요. 뒷걸음질 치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현대사회가 이걸 하기가 좋아요, 또 여러분. 저도 때때로 놀라요. 와, 비겁이 이렇고 막 운에서도 강하게 들어와서 상담을 시작하는데 와, 에너지가 되게 강하시네요로 시작했는데 저 약 먹고 있어요. 이렇게 시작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으로 이 비겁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비겁이 많으신 분들은요, 지금 멈춰있던 혹은 멈춰있지 않던 뭘 하던 간에 비겁은요, 잠재력이 굉장히 있구나 라고 꼭 인지를 하셔야 돼요. 이건 잠재력 덩어리예요, 여러분. 자, 이게 바다의 수면이에요. 이걸 우리 뭐라 그래요? 빙산의 일각이죠, 얘가 일각. 내가 비, 내가 비록 지금 멈춰서 요 정도의 영향력밖에 없다라고 해도요, 이 내면을 보면은 굉장히 큰 빙산이 있어. 나는 이런 잠재력이 강해라고 스스로 먼저 인지를 하셔야 돼요. 비겁은요, 여러분, 사주를 논할 때도요, 비겁이 강한 사람한테 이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상 답정 너예요. 나는 정해놓아, 정해놓고 상담을 한단 말이에요. 아, 저 이번에 사업하려고 하는데요, 사주를 딱 봤는데 비겁이 강해. 그러면 하지 마세요가 안 돼요. 오히려 할 때 조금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을 안내해 드리는 게 나아요. 그만큼 의지가 강하고요. 무엇이든 내가 뚫고 나아갈 수 있는 기운이 비겁이에요. 항상 이 잠재력이라는 것을 인지하세요. 그래서 무엇이든 하자. 그리고 이뤄낸다. 이루어낸다. 이러한 생각을 해야 돼요. 비겁은. 기본 베이스예요, 이게 비겁에. 그리고 두 번째는 운에서 비겁을 건드릴 때. 이건 이제 완전 명리적 관점이죠. 자, 비겁이 강해요. 얘가 아웃풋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에너지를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식, 생으로, 극, 재, 극을 당하는 거 대항으로. 크게 이 일, 이, 삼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운에서 이 일, 이, 삼의 운이 들어왔을 때 내가 비겁의 에너지를 갖고 있을 때 이 기운을 건드려주는 거죠. 뭘 건드려요? 야, 비겁 에너지 써 라고 건드리는 거잖아요, 얘들이. 이때 활동에 유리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 이것도 모든 비겁이 다 그렇진 않아요. 비겁이 너무 강해. 그럼 운에서 들어와도요, 미동조차 안 하는 분들도 계세요. 이 얘기는 뭐예요? 운에서 들어와서 내가 작은 호기심이라도, 내가 작은 움직임이라도 있을 때 최선을 다해야 돼요. 최선을. 여러분, 비겁이라는 에너지는요, 룰루랄라 대충 끝 이거 아니에요. 작은 일에도 내 에너지를 다 쏟아붓는 게 비겁이에요. 포식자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 호랑이라고 가정하죠. 호랑이는 토끼를 잡을 때도 어떻게 해요? 최선을 다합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서 토끼를 잡아요. 이 포식자는 왜 이렇게 잡을까요? 자기 에너지를 쏟아서. 이게 여러분 생존이에요, 생존. 비겁은요, 마치 포식자처럼 어, 요런 일, 이런 소소한 일인데 라고 해도 최선을 다해야 돼요. 이게 비겁의 생존하기에 유리한 방식이에요. 얼렁뚱땅 대충 아니에요. 모든 걸 다 쏟아붓는 거예요. 왜? 그래도 돼요. 에너지가 있으니까. 이 에너지를 엄청나게 쏟아붓는 겁니다. 그래서 왜 우리 그런 얘기 하잖아요. 비겁이 강하면 운동하면 좋아요. 에너지 쭉쭉쭉쭉 빼세요. 그쵸? 기본 베이스가 잠재력이 나는 있어 라는 마인드를 밑에 깔고 무슨 일을 하되 아주 소소한 작은 일을 하더라도 최선을 다해야 돼요. 나의 생존에 유리한 방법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슨 방법이 있겠어요, 여러분?
환경에 대한 부분이에요. 환경. 비겁은요, 여러분, 호승심이라고 해요. 호승심. 비겁이 강하면. 이거 뭡니까, 이거? 경쟁하는 거예요, 경쟁. 경쟁에서 내가 우위에 서고 싶은 마음이란 말이에요. 자칫하면 아우, 저 경쟁에 미친놈이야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여러분 그거 아니에요. 반드시 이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요. 이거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이게 보여지는 거예요. 그쵸, 여러분? 이 환경은요, 내가 정말 운이 좋게 좋은 환경에서 태어나서 성장했어도 가능하고요. 아니면요, 여러분, 만들어야 돼요. 내가 만들자. 내가 이러한 경쟁 의식이 들 수 있는 환경에 나를 던져놔야 돼요. 이거 어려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 운동하면 돼요, 운동. 운동 클럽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예를 지금 잠깐 들어보죠. 내가 나의 비겁의 에너지를 충분히 쓸 수 있는 환경에 내가 노출시킬래? 축구 동네 조기 축구에 들어도 돼요. 뭐 클럽이라고 하잖아요, 요새. 예. 배드민턴 동호회에 들어도 돼요. 충분히 에너지 다 써요. 막. 예. 땀이 나다가 안 날 만큼 뛴단 말이에요. 누가 비겁은 그렇게 한다고요. 지져? 다음 주에 봐. 이러고 연습해요. 이게 비겁이에요. 이 경쟁, 이 호승심 때문에. 이런 환경에 노출시켜야 돼요. 일을 하더라도 앉아서 아, 사무직, 사무직 너무 좋아요 라기보다는 내가 몸을 쓰는 것도 좋고요. 쉼없이 머리를 쓰는 것들. 내 에너지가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내 몸에 있는 엔진이 계속 돌아가는. 그걸 해도 남아요, 에너지가, 여러분. 그러한 환경에 나를 노출시키는 개인의 노력이 함께 있어야 돼요. 정리 좀 해보죠. 비겁이라는 기운은 식재관이 작용하지 않으면 멈춰버려요. 따라서 활동하고 목표의식을 갖고 나에게 억압하는 것에 대항하는 이러한 것들이 주변에 항상 있고 이를 잘 돌파하는 잠재력이 굉장히 강한 사주예요. 따라서 멈춰 있어서 고여버려서 물이 고여서 그 물의 본연의 가치를 잃어버리게 하지 마시고 지금 비겁을 쓰는데 내가 멈춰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아주 작은 것부터 하세요. 내 방 청소하기 이런 것들 하시면 또 기가 막히게 하실 거잖아요. 끝으로 비겁 여러분들이 힘들어 라고 한다면 백만큼 힘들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세요. 다른 사람들은 백오십만큼 힘들다. 야, 내가 백만큼 힘들 정도면 다른 사람은 백오십만큼 힘든 거야. 그만큼 내 에너지가 넘치니 이 에너지를 충분히 배출하고 멈춰있기보다 끝없이 엔진을 돌려서 추진력 있게 많은 것들을 해내시길 끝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사주는 여러분들의 삶을 유리하게 해주는 도구입니다. 그 도구의 준비는 제가 할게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주세요. 저는 사주세요.